5, 4, 3, 2, 1, 출발!
조심히 다녀오세요.
오로지 디즈니랜드에서만 만날 수 있는 캐릭터와의 러닝.
네.
오늘 꿈의
5, 4, 3, 2, 1, 출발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미키 손 들어주세요.
안녕하세요.
5, 4, 3, 2, 1,
출발! 출발, 출발! 미키 미니, 미키 미키.
다녀오세요. 다녀오세요.
다녀오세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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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천천히 앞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
우리 미키가 같이 뛰어주고 있어요. 미키.
네, 뿅뿅뿅.
미키 다녀오세요.
아무도 안 가. 가 하고 아무도 안 가. 가.
런닝이랑
No right, no wrong, don't push me.
거기 없었어?
아, 시원해. 진짜 시원해.
We have a higher turnout rate for this school, so
I know, I can tell. 저런 집 들어드릴게요. 계속 여기 서 계시면 안 되셔서.
못 찍어주네.
여러분, 세계관의 충돌입니다.
네.
<laughs> 백설공주, 엘사 Let It Go, 백설공주.
이게 디즈니런이 대한민국 서울에서 최초로 열린 거기 때문에.
와, 아니 엘사 등 한번.
네.
아이고.
아우, 이뻐.
이거 아니잖아요.
아우, 이뻐.
제가 옛날부터 아니라고 했는데 아니 싱글렛 자국 뭐예요, 진짜.
자, 우리 일단
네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아저씨 너무 무섭잖아.
자, 찍을게요.
엘사 아저씨.
자, 하나, 둘, 셋, 디즈니.
안에 습기가 차가지고. 세 디즈니.
보이게 찍어주세요.
근데 굉장히 본인도 조마조마하세요 지금. 어떻게? 아니요.
입니다.
네, 영원하세요. 네.
네.
아, 여자친구분 최고예요.
자, 이번에
또 한 번의 워치.
아,
10668, 10668, 1066.
10668.